네, 안녕하세요. 널스 남선생입니다. 오늘은 신체활동 지원 파트의 6번째 체위 변경 및 이동돕기 두 번째 강의 영상이고요. 페이지는 290쪽부터 300쪽까지 수록된 내용입니다. 자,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는 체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배워봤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휠체어를 이용해서 대상자를 이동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러려면 먼저 우리가 휠체어에 대한 이해도가 필요한데, 휠체어는 우리가 네 군데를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먼저 팔걸이입니다. 자, 우리가 교재에서 이제 팔걸이라고 부를 부분은 항상 휠체어의 이 부분을 말해요. 팔걸이. 자, 여길 팔걸이라 부를 거고, 두 번째 시트입니다. 대상자가 앉을 부분, 즉 엉덩이가 닿을 부분을 우리는 시트라고 부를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잠금장치입니다. 바퀴 앞에 이렇게 조그맣게 스틱형으로 생겼는데요. 이 잠금장치는 뒷바퀴 쪽으로 밀게 되면 잠금이 걸리는 거고, 앞바퀴 쪽으로 밀게 되면 잠금이 풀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받침대입니다. 자, 우리 화장실 이용 돕기에서 대상자의 발을 발받침대 위에 올려놓는다 할 때 그 발받침대가 이거예요. 이 발받침대는요, 이쪽으로 이렇게 각각 하나씩을 이렇게 접어 올릴 수 있는 형태입니다. 자, 그럼 넘어와서 휠체어 접는 방법을 먼저 배워보겠습니다. 자, 휠체어를 접는 방법은 1번 잠금장치를 잠근다. 잠금장치. 자, 어떻게 잠궈야 된댔죠? 이 스틱을 어느 쪽으로 밀어요? 뒷바퀴 쪽으로 밀어줍니다. 자, 두 번째, 발받침대를 올린다. 이 발받침대를 각각을 이렇게 접어주고 이쪽은 이렇게 접어주는 형태예요. 그럼 여기 다리 쪽에 쫙 붙게 돼요. 일자로. 이렇게. 자, 3번 시트를 들어 올린다. 자, 시트를 어떻게 들어 올리냐면요. 여기 잡고 여기 잡고 그냥 가운데를 위로 올려주면 얘네가 이렇게 접히게 돼요. 접히게. 4번 팔걸이를 접는다. 자, 우리 팔걸이가 어디라고 했죠? 이 부분이라고 했어요. 이 부분 팔걸이. 자, 시트를 접었지만 휠체어가 완전히 접히지는 않아요. 시트를 들어 올린다고 해서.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시트까지 완벽하게 접히게 되거든요. 자, 근데 순서를 보시면 1번 잠금장치를 먼저 잠그는 건 아실 거예요. 우리가 뒤에서 발받침대를 들어 올리고 시트를 들어 올리고 할 때 휠체어가 굴러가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잠금장치를 걸어주는 것이고요. 자, 두 번째는 왜 발받침대냐? 제가 이 시트를 세 번째에 들어 올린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발받침대를 접지 않고 이대로 둔 상태에서 접으면 어떻게 될까요? 안 접히겠죠, 이 부분이. 그래서 발받침대가 두 번째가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시트를 들어 올리고 네 번째 이 접혀진 시트를 완벽하게 접어주기 위해 마지막으로 팔걸이를 접어주는 것입니다. 휠체어 펴는 방법입니다. 자, 펴는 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뒤에서 팔걸이 펴고 시트 만지고 할 거기 때문에 굴러가지 않게 하기 위해 잠금장치를 가장 먼저 걸어주고요. 두 번째, 이 팔걸이를 펴주는 거예요. 우리가 얘가 접혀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런 형태예요. 그냥 정말 얇아져요. 요렇게 얇아져요.
그래서 이 얇아진 사이로 시트를 누르는 것보다 팔걸이를 먼저 펴주는 게 편하겠죠. 팔걸이를 펴주면 시트가 한 요 정도로 펴지게 됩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앉으면 어때요? 대상자가 불편함을 느끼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시트를 눌러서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휠체어 펴는 방법은 잠금장치 잠그고 팔걸이 펴고 시트를 눌러 펴는 것까지입니다. 자, 여기는 왜 4번 발받침대가 없을까요? 발받침대 얘기가. 우리 휠체어 타고 이동할 때 어땠어요? 대상자가 다 앉고 난 후에 발받침대 위에다가 발을 올려줬어요. 안 그러면 대상자가 앉는 도중에 걸려서 넘어질 위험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휠체어 펴는 방법에서 발받침대는 없습니다. 자, 넘어가서요. 그러면 이 휠체어를 이동할 때 어떻게 작동을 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자, 첫 번째, 문턱 또는 도로턱을 오를 때예요. 그러니까 평지보다 조금 높은 턱을 올라갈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요양보호사가 휠체어 뒤를 발로 조심스럽게 눌러서 휠체어 뒤쪽을 기울이고 앞바퀴를 들어 문턱을 오릅니다. 자, 여기서 기억해야 될 부분은 여기겠죠. 당연히 휠체어 뒤쪽으로 기울이고 앞바퀴를 들어 올려 문턱을 오른다. 앞바퀴가 들리지 않은 상태로 그대로 턱을 오르면 어때요? 앞바퀴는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충격을 쉽게 받아요. 그러면서 대상자가 앞으로 통 튀어나갈 수도 있겠죠. 걸려서. 그렇기 때문에 휠체어를 뒤쪽으로 기울이면 앞바퀴가 들리기 때문에 이렇게 대상자가 앞으로 통 튀어나가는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 문턱, 도로턱을 내려갈 때입니다. 자, 내려갈 땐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휠체어를 뒤로 돌려요. 우리 원래 앞을 보면서 가야 되잖아요. 근데 역으로 가는 거예요. 뒤로 돌려서 뒤를 보면서 가는 거예요. 뒤를 보면서. 이때도 마찬가지로 앞바퀴를 들어 올린 상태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발견하셨겠지만요. 턱이 들어가는 거는 다 앞바퀴를 들고 내려가는 거예요. 뒷바퀴로만 이동을 하는 겁니다. 자, 다음은 오르막길 갈 때인데요. 그 전에 우리 앞에서 요양보호사의 신체 정렬에 대해서 배운 적이 있어요. 그쵸? 무거운 물건이나 대상자를 부축할 때 우리 어떻게 했어요? 지지면을 넓게 하고 무릎을 낮춰서 무게중심을 낮추고 그리고 큰 근육을 사용하고 이렇게 5가지 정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르막길을 갈 때는 어떻게 해요? 우리 그냥 걸어서 오르막길 갈 때도 힘이 많이 붙이잖아요. 근데 휠체어에 나와 몸무게가 비슷한 대상자를 앉히고 이동한다. 그러면 더 힘들게 되겠죠. 무거운 물건을 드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세를 낮춰서 다리에 힘을 주고 밀고 올라가는 거예요. 자세를 낮추는 이유가 뭐예요? 무게중심을 낮춰서 안정감을 부여받기 위함이죠. 네. 그래서 요것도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대상자의 체중이 많이 나가거나 경사도가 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그재그로 밀고 올라갑니다. 지그재그로. 자, 우리 왜 산도 아주 높은 산이 있는데 이렇게 완만한 산이 있잖아요. 아니면 이렇게 극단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이 두 개 높이는 같아요. 높이는 같다고 생각하는데 가파르기가 달라요. 얘가 가기 훨씬 쉽겠죠. 완만한 게. 그래서 지그재그로 간다는 말은요. 결국 요렇게 감으로써 좀 경사를 완만하게 가는 거예요. 완만하게. 그러면 힘이 덜 붙인다 라는 거겠죠. 그래서 오르막길을 갈 때는 지그재그로 밀고 올라가면 조금 올라가기 편하다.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두 번째 내리막길을 갈 때예요. 자, 내리막길을 갈 때는 앞에서 오르막길 갈 때랑 좀 다른 게 있습니다. 뒷걸음으로 내려간다는 거예요. 우리 아까 문턱 내려갈 때 어땠어요? 휠체어를 뒤로 돌려서 문턱을 지나간다고 했었죠? 내리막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비탈길을 내려갈 건데 이렇게 앞을 보고 내려가면 어떻게 돼요? 휠체어 앞에 막힌 게 없으니까 대상자가 이렇게 떨어질 수 있겠죠? 떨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밑에가 차도라고 생각했을 때 휠체어 바퀴가 그대로 굴러가서 휠체어가 떨어지면 사고가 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휠체어를 뒤로 돌려서 요양보호사가 반드시 고개를 뒤로 돌려서 가고자 하는 방향을 살핍니다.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요. 체중이 많이 나가거나 경사도가 큰 경우는 지그재그로 내려가게 돼요. 이유가 뭐였죠? 완만해지기 때문에. 자, 내리막길에서 중요한 건 그래서 뒷걸음으로 내려가는 거. 그때 요양보호사는 고개를 뒤로 돌려서 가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 울퉁불퉁한 길을 가는 방법입니다. 자, 울퉁불퉁한 길을 갈 때 우리 어떤 불편함이 있어요? 진동이 생기겠죠. 진동이. 휠체어가 바퀴이기 때문에 우리가 진동을 계속 느끼게 돼요. 자, 특히 앞바퀴 같은 경우는 뒷바퀴보다 사이즈가 작아요. 그만큼 앞바퀴는 뒷바퀴보다 진동을 심하게 느끼겠죠. 그래서 앞바퀴를 들고 뒤로 젖힌 상태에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다음은 엘리베이터 타고 내리기인데요. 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릴 때는 어떡하라고 돼 있어요? 뒤로 들어가서 앞으로 밀고 나온다라는 말이죠. 자, 그러니까 이 말이에요. 요양보호사가 여기 서 있고 휠체어가 여기 있어요. 그럼 요양보호사가 휠체어를 이렇게 잡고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고개만 돌려서 들어가는 거예요. 고개만 돌려서 뒤에 상황이 어떤지 살피고 요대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동차로 치면 후진 주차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후진 주차할 때 어떻게 해요? 뒤로 들어가서 앞으로 나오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뒤로 들어가서 휠체어도 앞으로 밀고 나오는 겁니다. 자, 넘어와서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휠체어를 이용해서 이동 돕기를 해볼 건데 가장 먼저 침대에서 휠체어로 옮기는 과정입니다. 자, 우리 침대에서 휠체어로 옮겨 타는 거는 앞에 배설 돕기에서 화장실 이용 돕기 거기서도 나왔었죠. 그러니까 아마 선생님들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간단하게만 설명을 할게요. 자, 우리 편마비 대상자.
혹은 한쪽이 유독 불편함이 있는 분들 옮길 때 어떻게 했어요? 휠체어를 건측으로 뒀었죠. 건측으로. 그래서 빈틈없이 붙이거나 30에서 45도 둔다고 했습니다. 그 뒤에 잠금장치를 잠궈둬야겠죠? 왜? 대상자가 이 휠체어 손잡이를 잡고 탈 거기 때문에 바퀴가 움직이면 안 됐어요. 그래서 잠금장치를 잠궈주고 발받침대 어떻게 해야 돼요? 올려놔야 다리가 걸리지 않겠죠? 자, 세 번째, 대상자의 양발이 휠체어 앞쪽 바닥을 지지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냥 침대에 걸터 앉아서 휠체어 쪽에 발바닥이 내려오게 하라는 말이에요. 휠체어 쪽에. 그리고 네 번째, 요양보호사의 무릎으로 대상자의 마비측 무릎을 지지해줍니다. 자, 대상자가 걸터 앉아 있을 때 우리 대상자가 일어나게 되면 환측 다리도 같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힘이 없으니까 풀썩 주저앉을 수 있겠죠. 그때 주저앉지 않게 하기 위해 우리 요양보호사의 무릎이 지렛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지렛대 혹은 받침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마비측 무릎을 지지해야겠죠. 건측은 힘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보조해줄 필요가 없었어요. 자, 다섯 번째. 대상자가 건측 손으로 고정된 휠체어 팔걸이를 잡게 합니다. 이것도 나왔었죠. 그래서 건측 손으로 휠체어 팔걸이를 잡기 때문에 대상자한테서 먼 쪽 팔걸이 혹은 오른쪽 팔이 건측이다. 그럼 앉았을 때 오른쪽 팔이 위치할 곳에 팔걸이를 잡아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건측 손을 이용해서 잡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6번, 양발을 축으로 하여 몸을 회전시켜 휠체어에 앉힌다. 자, 이게 앞에 화장실 이용 돕기에선 뭐라고 나왔냐면요. 90도 회전시켜 앉힌다 라고 나왔습니다. 90도. 그러니까 앞에서 뒤에서 똑같은 내용이지만 말을 다르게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단어 하나하나를 기억하지는 않아도 되고요. 흐름을 아시면 돼요. 흐름을. 그리고 7번, 대상자의 뒤에서 겨드랑이 밑으로 요양보호사의 손을 넣어 의자 깊숙이 앉힌다. 이것도 기억이 나시죠? 대상자를 앉힌 후 끝에 앉아있기 때문에 우리 어때요? 안정감을 부여받으려면 깊숙하게 앉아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대상자 뒤로 이동해서 대상자가 팔짱을 끼고 있으면 그 팔짱을 잡고 뒤로 이동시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예요? 앉힌 후에 발받침대에 올려주면 되겠죠? 자, 다음. 휠체어에서 침대로 옮기기입니다. 자, 그럼 화장실에서 갔다가 이제 침대로 돌아온 거라고 생각을 할게요. 자, 마찬가지로요. 대상자의 건측이 침대와 평행이 되거나 30에서 45도가 돼야 됩니다. 우리 만약에 환측에 두면 어떻게 돼요, 이걸? 낙상의 위험이 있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두 번째, 자, 휠체어 발받침대를 접어야 돼요. 그래야 대상자가 의자에서 빠져나올 때 걸려 넘어지지 않는다고 했죠. 그래서 발을 바닥에 내려놓고 3번, 요양보호사의 무릎으로 대상자의 마비측 무릎을 지지합니다. 마찬가지죠? 앞이랑 내용이 똑같아요. 그리고 대상자가 건측손으로 침대를 잡게 합니다. 건측손으로. 요것도 똑같은 거예요.
자, 네 번째, 요양보호사는 겨드랑이 밑으로 손을 넣어 허리와 등을 지지하고 일으켜 앉힌다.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결국 포옹하는 자세를 취하고 대상자를 침대로 옮겨주는 거죠. 자, 앉혔어요. 그러면 다리만 올라가면 대상자가 누울 수 있죠. 그래서 다리를 들어 올려 침대에 눕힌다. 여기까지가 휠체어에서 침대로 이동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중요한 거는 대상자가 이동할 때는 건측에다가 항상 두고 빈틈없이 붙이거나 30에서 45도 각도, 그리고 요양보호사의 무릎으로 대상자의 마비측 무릎을 지지해주는 거, 그쵸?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휠체어에서 바닥으로 옮기기인데요. 자, 내용을 보기 전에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볼게요. 휠체어에서 바닥으로 간다? 그럼 뭐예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1번을 먼저 볼게요. 잠금장치를 잠그고요. 발받침대 올려줘요. 우리 이거 계속 나오는 내용이고요. 자, 두 번째, 대상자의 마비측 옆에서 어깨와 몸통을 지지해준다 라고 돼 있습니다. 자, 이 두 번째 내용은 세 번째를 보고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자, 3번. 대상자는 건강한 손으로 바닥을 짚고 건강한 다리에 힘을 주어 바닥에 내려앉는다 라고 돼 있습니다. 자, 우리 편마비 대상자 어때요? 보조 없이는 일단 걷기가 힘들죠. 왜? 중심 잡기가 힘드니까. 환측 다리에 힘이 없으므로 주저앉기 때문이죠. 그런 대상자를 휠체어에서 바닥으로 옮길 때 세워서 이동하면 어떻게 돼요? 서서 이동하게 하면 어떻게 돼요? 풀썩 주저앉겠죠. 그러니까 낙상의 위험이 있어요. 때문에 대상자는 이렇게 휠체어에 앉아 있으면 그냥 이렇게 미끄러지듯이 내려오는 게 가장 적합하다 볼 수 있어요. 왜? 앉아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오게 되면 낙상의 위험이 조금 덜 하겠죠. 서 있을 때보다 조금 덜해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대상자가 손으로 바닥을 짚고 먼저 상체를 이동시킬 거기 때문에 대상자의 마비측 옆에서 어깨와 몸통, 즉 상체를 지지해주는 겁니다. 어깨와 몸통을 지지해주는 이유가 대상자가 손으로 바닥을 짚고 상체를 먼저 이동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건강한 다리에 힘을 주어 바닥에 내려앉게 하는 거예요. 내려앉게. 그래서 4번 보시면 대상자가 이동하는 동안 상체를 지지해 주는 거예요. 자, 다음은요. 바닥에서 휠체어로 옮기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낮은 데에서 높은 데로 가는 거죠. 그래서 1번을 보니까요. 대상자 가까이에 휠체어를 가져와 잠금장치를 잠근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우리 이때까지 뭐였어요? 휠체어를 계속 건측에다가 두고 있었죠. 사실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재에서는 가까이라고 나왔지만 만약에 그 대상자가 편마비 대상자다 라고 하면 어디다 둬야 되겠어요?
건측 가까이에 두면 되겠죠? 자, 이때는 뭐 건측에 빈틈없이 붙이거나 30에서 45도가 아니에요. 왜냐면 대상자가 그냥 바닥에 덩그러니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대상자의 건측 가까이에 휠체어를 가져와서 잠금장치를 잠궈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대상자에게 바닥에 무릎을 대고 앉아서 한 손으로 휠체어를 잡게 합니다. 그래서 무릎을 대고 앉는다는 말은 결국 뭐예요? 이제 곧 무릎을 꿇을 거라는 말이에요. 무릎을 꿇는 제스처를 취할 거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한 손으로 휠체어를 잡는다고 했는데 당연히 편마비 대상자면 뭐겠어요? 건측손으로 휠체어를 잡겠죠. 그래서 교재에 보시면요. 대상자가 처음에는 시트를 잡게 돼요. 엉덩이가 앉을 부분 시트를 건측손으로 잡게 됩니다. 그리고 3번 대상자의 양측 무릎을 바닥에 지지한 상태로 라고 돼 있는데 이 말은 무릎을 꿇는다는 말이죠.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어 허리를 펴니다. 그러니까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어 올려서 허리를 펴주고, 네 번째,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뒤에서 한 손으로 허리를 잡고 한 손은 어깨를 잡아 지지해줍니다. 라고 돼 있죠. 허리와 어깨. 여기서 말하는 뒤도 결국 환측의 뒤에 서야 되겠죠. 우리 요양보호사는 항상 대상자의 환측을 지지해줬어요. 그래서 편마비 대상자다라고 하면 환측의 뒤에서 한 손으로 허리를 잡고 한 손은 환측의 어깨를 잡아주면 되겠죠. 환측의 어깨. 그리고 다섯 번째, 건강한 쪽 무릎을 세워 천천히 일어나도록 도와 휠체어에 앉힌다. 자, 다음은 두 사람이 대상자를 옮기는 과정입니다. 자, 이때까지는 요양보호사 1인이 대상자를 보조하는 경우였고요. 지금부터는 두 명이 나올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앞에서 요양보호사 두 명이 필요했던 경우가 있었죠. 언제였어요? 대상자가 미끄러져 내려가 있을 때 침대 머리 쪽으로 옮길 때 요양보호사 2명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 데칼코마니처럼 서서 우리 침상 머리 쪽으로 옮겨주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사람은 두 사람이고요. 가장 처음에는 휠체어에서 침대로 옮길 거예요. 휠체어에서 침대로. 자, 첫 번째, 휠체어는 침대에 평행하게 붙여놓습니다. 편마비 대상자라고 해도요, 상관없어요. 건측이 아니라 그냥 평행하게 빈틈없이 붙여놓으면 되겠죠? 그리고 잠금장치를 잠그고, 자, 두 번째, 키가 크고 힘센 사람 한 명 있고요. 다른 한 사람이 한 명 있어요. 자, 그래서 키가 크고 힘센 사람은 대상자의 뒤에 섭니다. 즉, 머리 쪽에 서게 돼요. 머리 쪽에. 그리고 다른 한 사람은 다리 바깥쪽에 섭니다. 그러니까 무릎 쪽, 무릎 옆쪽에 서는 거예요. 무릎 옆쪽에. 그래서 대상자의 팔을 굽혀 마주 잡게 한다. 그 말은 그냥 팔짱을 끼라는 말이에요. 자기 팔을 자기가 스스로 잡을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자, 넘어와서 세 번째. 뒤쪽에 선 사람은 대상자의 양쪽 겨드랑이 아래로 팔을 넣어 대상자의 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잡는다라고 돼 있는데요. 우리 앞에서 대상자 휠체어 뒤로 깊숙하게 앉힐 때 요양보호사가 뒤로 이동해서 팔짱 낀 상태를 잡아가지고 뒤로 싹 끌어줬죠. 그거랑 마찬가지인 포즈입니다. 겨드랑이로 들어가서 그 팔짱 낀 팔을 잡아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네 번째, 다리 쪽에 선 사람은 어떻게 해요? 한 손은 종아리 아래에, 다른 한 손은 넙다리 밑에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은 온전히 상체를 보조해주고 한 사람은 온전히 하체만 보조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구령과 함께 들어 올려 침대로 이동시켜줍니다. 자, 다음 또 두 사람이 대상자로 옮길 거고요. 이번에는 침대에서 침대로 옮기기입니다. 자, 첫 번째, 대상자의 두 팔을 가슴에 모아주고, 두 번째, 대상자의 두 다리를 모으고 무릎을 세웁니다. 자, 이 과정이 필요한 이유는 대상자의 팔이나 다리가 옮기는 과정에서 떨어지면서 다른 곳에 부딪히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 자, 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한 팔로 대상자의 어깨를 잡고요. 다른 한 팔로는 허리를 잡아요. 허리를. 자, 다른 한 사람은요, 허리 아래에 지지하고 다른 팔로 두 무릎을 지지하게 됩니다. 무릎 밑을. 그래서 대상자가 이렇게 누워 있다고 칠게요. 여기가 머리예요. 그럼 한 사람은 어디 잡아요? 무릎. 무릎 밑을 지지하고요. 허리 한 사람 지지합니다. 이렇게 하체를. 그리고 나머지 한 사람은 허리. 그리고 어깨 밑. 요렇게. 그러니까 공주앉기 하는 거예요. 공주앉기. 그쵸? 이렇게 해서 침대로 바로 이동시킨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휠체어에서 이동변기로 옮기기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1번에 잠금장치를 먼저 잠그고요. 2번 이동변기 어디 둬야 되겠어요? 편마비 대상자라고 하면 당연히 건측이겠죠. 건측. 빈틈없이 붙이거나 30에서 45도 비스듬히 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앞에서요. 왜? 우리 앉아있는 상태에서 이동변기로 옮길 거기 때문에 대상자의 앞에 서고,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무릎과 허리를 지지한다. 요양보호사의 무릎으로 대상자의 마비측 무릎 지지했죠. 그리고 허리를 잡고 회전시켜 돌려 앉혔어요. 자, 5번 대상자의 건측손으로 변기의 먼 쪽 손잡이를 잡게 한다라고 돼 있는데 똑같죠? 결국 뭐예요? 오른쪽 손이 건측이다 하면 앉았을 때 오른쪽 손이 위치할 곳을 잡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6번 대상자의 상체를 펴면서 건측 다리에 힘을 주어 엉덩이를 이동시켜 앉힌다. 자, 다음은요, 휠체어에서 자동차로 옮기는 과정이에요. 요양보호사 한 명이 보조를 하는 경우고요. 자, 보겠습니다. 자, 1번 자동차 주차 시 휠체어가 충분히 다가갈 수 있도록 공간을 확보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자동차의 뒷문을 열고 휠체어를 자동차와 평행하게 놓거나 약간 비스듬히 놓게 돼요. 자, 3번 휠체어 잠금장치를 고정하고요. 발판을 접어줘요. 이거 우리 항상 기본이었죠. 기본. 그리고 대상자의 양쪽 발이 바닥을 지지할 수 있도록 내려놓습니다.
자, 4번. 요양보호사의 무릎으로 어디 지지할까요? 당연히 대상자의 마비측 무릎을 지지하게 되겠죠. 마비측 무릎을 지지하고요. 대상자를 휠체어에서 일으키게 됩니다. 자, 일으킨 상태에서 대상자의 엉덩이부터 자동차 시트에 앉게 해요. 자, 자동차가 어때요? 높이도 낮고 공간도 좁기 때문에 엉덩이 먼저 들어가야 가장 안정감이 생겨요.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엉덩이부터 자동차 시트에 앉게 하는 거. 그런 다음 우리 왜 그 자동차 문 쪽에 보면 윗부분에 자동차 손잡이 달려있죠. 그런 곳을 건측손으로 자동차 손잡이를 잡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대상자가 엉덩이만 앉아 있더라도 좀 불안정한 느낌은 덜하겠죠. 건측손으로 손잡이를 잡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고 난 다음 대상자의 다리를 한쪽씩 올려놓게 됩니다. 엉덩이만 앉고 지금 다리는 자동차 바깥에 빠져나와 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한쪽씩 올려놓고 대상자의 엉덩이 또는 상체를 좌우로 이동시켜 자동차 시트에 깊숙하게 앉게 합니다. 그리고 안전벨트를 채워주고요. 자, 또 중요한 게 하나 더 나와요. 요양보호사가 동승을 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뒷자리나 앞자리에 앉는 게 아니고요. 반드시 대상자의 옆자리에 앉아주셔야 됩니다. 옆자리. 그래서 이것도 같이 기억을 해주시고, 자, 넘어와서 그럼 반대로 자동차에서 휠체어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대상자를 내리기 전에 휠체어를 내려서 펴고 대상자 쪽 문으로 다가가 자동차와 평행하거나 조금 비스듬하게 놓고 잠금장치를 잠궈둡니다. 대상자가 나왔을 때 바로 앉을 수 있게 세팅을 해놓은 거예요, 지금. 그리고 2번, 자동차 문을 열고 자동차 안전벨트를 풀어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자, 한쪽 팔로는요, 대상자의 어깨를 지지하고 대상자의 다리부터 밖으로 내려요. 그 이유가 뭘까요? 어깨를 지지한 이유가 다리부터 꺼낼 거기 때문에 상체가 갑자기 앞으로 쏠리지 않게 하기 위함이죠. 그러니까 어깨를 잡아주고, 네 번째, 대상자 양측 발이 바닥을 지지하게 하고 요양보호사 무릎으로 어디 지지할까요? 당연히 마비측 무릎을 지지하겠죠. 그래서 일으켜서 휠체어로 돌려 앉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도 중요한 건 대상자의 머리가 문에 부딪히지 않게, 위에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가 휠체어를 이용한 대상자 이동 돕기였고요. 이제 한시름 놓으셔도 돼요. 조금 힘든 부분이 지나갔어요. 사실 저도 강의를 하면서 가르치기 힘든 부분이 사실 여기예요. 제가 몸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조금 편한데 영상으로는 그럴 수가 없어서 저도 좀 설명을 드리면서 부족하지 않았나 싶은 마음이 들고요. 우리 문제풀이 영상에서 보셨듯이 가나다라 순서 맞추는 문제 있죠. 여기서 잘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그림 문제도 빈출돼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조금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틀린 문제를 계속 다시 보시면서 눈에 익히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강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